대형가 아니거든.
그들이 오고 있어요. 그들이 오고 있다고요.
어미.
그들은 모습이 보이지 않아요.
이 창문에서 죽는다.
발소리만 들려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지금 문을 열면 죽어요.
어?
그들이 있을 거예요. 그들이 있다고요.
언제부터 공포게임 됐노?
님들가 뒤지고 나서부터
<laughs> 여기 우리 무덤 뭔데 이거?
그들이 있어요. 어! 앞에 있어요!
저 인간다.
오.
어!
과연 그는 잡을 수 있을 것인가?
쳐봐, 봤다고. 잡으려고 하는 거 아닌데?
그럼 무언가 할 수 있을 것인가?
관음 관음 관음.
와! 깜짝이야! 뱅글뱅글스!
가져가 살아.
지금 중국에 동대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.
와! 와!
아저씨 가져가 살아.
와! 와! 이 새끼 자꾸 화장실로만 가.
아니 아싸야? 화장실 이렇게 좋아해.
이 새끼 화장실 정령이야, 무슨.
<laughs> 아싸 맵다.
화장실 존나 가. 오!
어?
아저씨 김밥에서 단무지 빼달라고.
아무는 안 돼요.
먹을 때 소리 난단 말이에요. 나머지 먹을 때 아싸, 아, 소리 난단 말이에요.
아싸가 하단 말이에요.
근데 씨발
옆에 애들은 제가 김밥 먹고 있는지 알면 안 돼요. 옆에 애들은 편안하게 똥을 쌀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와!
총구가 보였어.
인싸 윈.
단무지 빼달라 그랬잖아요!
아, 아싸가 졌다. 인싸 이겼다.
닥쳐 미친.
단무지 때문에 걸렸잖아요, 아저씨! <laughs>
이거 씨발 유튜브 이거 씨발 유튜브 올려라 무조건.
단무지에 비해.
이거 씨발 무조건 올리세요.